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에는 약 백만여 개의 식당이 있습니다. 요식업의 매출은 약 일조 달러 이상으로 미국 지디피의 삼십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단일 업종으로는 차지하는 산업으로서는 먹거리 산업만큼 큰 산업도 없습니다. 인간이 먹고 살아가는 일은 어쩌면 가장 우선적인 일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외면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많은 식당을 보면은 햄버거를 중심으로 해서 판매하는 아메리칸 식당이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태리 식당, 멕시칸 식당, 그리고 중식당과 일식당 순 이렇게 나타납니다. 한국 식당도 이천 년 전에는 오천여 개에 불과했지만은 케이팝과 케이드라마 열풍으로 인해서 한식당이 급속도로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식당이 약 만 육천여 개가 운영 중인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 시대와 메가스토어 시대에 돌입되면서 한인 소상인들의 설 자리가 없어져서 걱정인 이 시대에 그래도 요식업계로 전환하는 한인분들이 늘고 있어서 앞으로 한인들이 운영하는 산업은 요식업계가 주류 산업으로 갈 수 있다고 보겠습니다. 현재 장사가 문전성시를 이뤄서 탄탄대로를 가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지 못한 가게들도 반면에 많습니다. 업소마다 맛이란 차이도 있겠지만은 운영이 잘 되고 있는 집은 김치 맛이 아주 좋다는 사실입니다. 김치가 맛있는 집은 음식도 맛있고 정결하다는 평가입니다. 김치가 맛이 없는 집은 음식도 정결하지 못하다는 인식으로 고객들의 외면을 받고 있다는 통계입니다. 타민족계 사람들이 무슨 김치 맛을 알까 하지만은 한식당을 찾는 타민족계 고객들은 한국인보다 더 김치를 즐기고 김치 맛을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실례로 수년 전에 문을 닫은 한 업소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식당은 맛없는 김치로 소문이 나서 한인들은 물론이고 타민족계 고객들로부터도 외면당하면서 결국 폐업하고 말았습니다. 현재 우리가 잘 알고 자주 찾는 맛있는 식당들을 꼽으라면 역시 김치가 맛있는 식당을 선호하게 됩니다. 김치는 수많은 찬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한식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음식이자 한식의 간판입니다. 특히나 타민족계 사람들이 한식당을 찾는 이유는 첫째는 맛이 있어서이고, 둘째는 건강식이어서이고, 셋째는 맛있는 김치 때문이라고 합니다. 김치는 하나의 찬이기도 하지만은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산균이 면역력도 증진시키고 항암 효과와 성인 예방에 도움을 준다는 사실을 타민족계 고객들이 우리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식당의 맛있는 김치는 주인에게는 경제를 만들어주고 손님에게는 건강을 준다는 사실입니다.